자, 삼십육 페이지에 칠 번을 잠깐 봅시다. 함수가 임의의 실수 엑스 원, 엑스 투에 대해서 이런 관계식, 부등식을 만족한다 그랬어. 이게 핵심이죠. 이 말은 무슨 말이죠? 함수가 반대 방향이면 감소한다는 얘기죠. 그럼 뭘 이용해야 돼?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작다가 아니고 작거나 같다를 이용해야 돼. 반드시 외운다고 얘기했어. 함수가 감소한다라는 말. 이 주어지면 프라임은 영보다 작다가 아니고 같다도 들어가야 된다고. 근데 이거를 거꾸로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이다 라고 주어지면 이거이면 이 말은 에프엑스가 감소. 같은 말 같지만 은근히 다르잖아요. 그죠? 에프 프라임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아니죠. 작다이면 함수는 감소라고 말하지만 함수가 감소라고 하면 에프 프라임은 같다도 들어간다고. 이해됐죠? 이 차이 정확히 이해해야 돼. 달라. 이해됐죠? 조건이 함수가 감소라고 주어진 경우와 프라임이 음수라고 주어진 것은 다르잖아. 그치? 결과가 다르다고. 따라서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우리는 이용하는 문제야. 이해됐죠? 즉 에프 프라임 엑스의 식은 얘를 미분한 식이니까 삼은 내려와서 곱하면 마 일이 되니까 생략 x, 지수는 줄어드니까 제곱이 됐겠죠? 그 다음에 이는 내려와서 이 케이 엑스가 될 거고 더하기 x는 사라지니까 k 빼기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야. 자, 그럼 여기서 또 뭘 이해해야 되냐면 얘는 이 차 함수라고 봤을 때 위로 볼록인 그래프야. 이해됐죠? 이때 모든 y값이 음수이거나 영과 같다는 건 허용된다 이 말이야. 근데 위로 볼록일 때 그래프는 세 가지가 있어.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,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, 만나지 않는 경우. 그렇지? 그럼 이 경우는 되나요? 양수가 있으니까 안 되겠지, 이거? 음수이거나 양수만 있, 음수이거나 영만 있어야 된다고. 안 되죠. 이건 되나요? 되죠? 음수, 영, 음수. 되잖아, 이거. 얘 가능. 얘는 불가능. 얘 가능해, 안 해? 음수, y값이 음수, x축보다 밑에 있으니까 y값이 음수만 있다고. 얘도 가능하단 말이야. 그죠? 얘도 가능. 이걸 왜 따지냐? 판별식을 따지기 위해서야. 얘가 중근, 얘는 근이 없다지. 사실은 고등학교 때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부르긴 했고. 따라서 판별식 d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이용해야 되는 문제야.
그러면 얘가 짝수배기 때문에 사분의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용해야 되겠지. 그럼 b 다시의 제곱 빼기 ac니까 b 다시는 반절 k. 그럼 b 다시의 제곱은 k제곱 빼기 ac니까 마 일이랑 얘를 곱한 걸 빼야 돼. 그럼 부호가 안 바뀌겠지 다시. 플러스 k 빼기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이 흐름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. 이해됐죠? 그럼 인수분해가 k, k, 이, 일 여기에 마이너스 주겠지. 그러면은 k 값이 마 이거나 k 값이 일일 때 영이 됐겠지. 방정식이라면. 근데 얘가 미지수가 있는 쪽이 작은 쪽에 있으면 식은 한 가지로 나오기 때문에 k는 마 이 이상 일 이하가 되겠죠. 따라서 알파가 마 이가 될 것이고 베타는 일이더라. 마 이에서 알, 어 뭐야 베타가 일이었네. 베타가 일에서 알파 마 일을 빼니까 더하기 이가 되겠지. 그죠? 최종답은 얼마다? 삼이더라. 이해됐죠? 답은 삼. 또.